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퇴사를 돕고 싶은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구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십 분 이제 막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 삼월 십팔일 월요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어, 좀 어, 국내 증시 따라서 좀 정신이 좀 오락가락하는 상황인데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무튼 자, 오늘 심텍 어, 장중에 제가 오랜만에 어, 인사를 드리는 거고, 어, 이렇게 심텍 상승이 강하게 나올 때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이 시점에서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냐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어, 대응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는 어떻게 운영을 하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지, 자, 이런 것들 살펴보고 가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음, 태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텍은 제가 여기, 어, 이렇게 박스를 치고 있을 때, 박스를 치고 있을 때 요 시점부터 제가 포착한 건 아니지만, 자, 이렇게, 어, 박스를 치다가 수급이 포착이 됐을 때 이때 딱 잡아드린 거잖아요. 그죠? 자, 이런 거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던 이 상황에 상방 조정이 진행이 되면서 이때 흐름을 굉장히 좋게, 어, 끌고 나갔어요. 어, 끌게, 끌고 나가면서 여기서 갭을 띄워놓고, 어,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항상 갭을 띄우게 되면 그 갭을 띄운 의미를 잘 포착해야 된다. 그리고 그 갭을 띄운 의미가 반드시 존재할 것이다. 어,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의 움직임, 자, 갭을 띄운 시가의 움직임을 잘 포착했다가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흐름을, 어, 유지되고 이 갭을 띄운 시가를, 어, 애초에 띄워놓은 시가를 훼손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 주가는 위로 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이 구간 여기 밑에서 못 잡으신 분들 여기서도 한 번 더 잡을 수 있게, 어, 타점을 제공해 드렸어요. 소통방에서 여러 차례, 자, 만 팔천 원 요 구간만 잘 보셔라. 심텍에 대해서, 어, 제가 계속 언급을 해 드렸습니다. 심텍, 자, 이걸 말아 올린다. 어, 한 방 나올 듯 싶다. 자, 그쵸? 자, 이미 여기 언급을 해드린 요 시점, 요 시점에서도 다시 한번 여기까지 오지 않고 주가를 서서히 끌어올리죠. 자, 서서히 끌어올리는데 뭐 국내 증시 영향에 따라서 뭐 주가는 밀리고, 어, 변동성이 생길 수도 있는, 어, 주식은 그렇죠. 어, 그런데 이런 거래량을 속일 수는 없다. 이 캔들의 움직임은 속일 수 있어요. 뭐 호가창이 어, 크게 뭐, 어, 얇게 포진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심텍 이렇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뭐 이만, 뭐 칠만 이렇게 지금 풀려 있는 상황인데, 어, 그 앞전에서는 뭐 대략 뭐 몇천, 뭐 사천 주, 뭐, 뭐 천 주, 뭐 이런 식으로 물량을, 어, 얇게 막아버려요. 막을 수 있는 거는 세력들, 돈 있는 세력들만 할 수 있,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여기 보이지 않는, 어, 주가가 뭐 거래량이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을 때, 위아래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을 때 물량을 위에 이 보이지 않는 호가창에다가 딱 걸어놓는다 이 소리예요. 어? 뭐 가령 뭐 삼만 원에 삼만 원 뭐 그 주문을 넣을 수는 있죠. 주문을 넣은 다음에 삼만 원이든 뭐 아니면 저 뭐 아래 거기에다가 물량을 빨리 걸어놓고서 여기 지금 현재 움직일 수 있는 호가창을, 어, 세력들이 휘고 마음대로 쥐어잡고 흔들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쵸? 여기서 물량을 걸어놓은 다음에 요 움직이는 여기서 호가창을 얇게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뭐 등락폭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 요런 캔들은, 음, 속일 수 있다. 어, 속일 수 있겠으나 이런 거래량, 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실려준다? 아, 그러면 당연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체크를 해볼 수 있는데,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만 팔천 원 요 언저리에서 움직임을 보여준다? 야, 이거는 눌러줬을 때 요 금액에서 사고 싶지 않으면 요 금액에 살 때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이탈이 되면 일단 추가적인 하락, 요 갭 하락으로, 어, 갭을 메꿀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관망을 해본다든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 여기 근접한 라인이 왔을 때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듯이, 자, 이렇게 기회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기회는 계속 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탈되지 않으면 강하게 한번 갈 수 있다. 그리고 보이는 장대 양봉처럼 한번 튀기 위해서 만 팔천 원을 기준을 잡고 분할 매수 진입하면 되겠다. 자, 이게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자, 삼월 십날. 삼월 십날 여기서, 어, 만 팔천 원 딱 여기 찍어줄 때, 기존에 한번 체크를 해드린 이후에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금액은 어, 난 너무 높아서 매수하기 좀 부담된다. 어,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제 이거 심텍은, 어, 못 사는 거지. 못 사는 건데, 못 사는 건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다시 눌러준다? 그런데 만 팔천 원이 다시 온다? 그럼 여기서 못 잡았던 분들은 이거 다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내가 여기서 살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여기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못 샀어. 그럼 내가 다시 내려왔을 때 만 팔천 원에, 어, 살 의향이 있어. 매수할 의향이 있어. 그럼 다시 왔을 때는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 심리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기서 이만 원, 이만 천 원 갔어. 이만 천 원 갔는데, 아, 다시 내려오면 여기서 비싸서 못 샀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면 나 살 거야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내려오죠? 이렇게 주가가 만약에 밀고 내려와. 그러면 여기서 또, 또 고민을 해. 맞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고민 백 퍼센트 하잖아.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내려갈까봐. 어? 아니면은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살려고. 이거 매수를, 저가에 매수를 하려고 하는 것도 욕심이고, 조금 더 높은 금액에 매도하려고 하는 것도 욕심이에요, 여러분들. 어, 제가 그러지 마시라고. 어차피 여기서 사가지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 여기 이렇게 하락이 역을 뚫고 내려간다? 라고 하면 이 갭을 메꿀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손실에 대한 계산을 하시라는 거지, 이게 주가적, 어, 추가적으로 더 안 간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어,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 갭을 메꿀 수 있는 자리, 여기 만 육천 요 언저리까지 내려오게 되면 내 손실 비율, 뭐 내가 뭐 천만 원을, 어, 매수를 했는데, 천만 원을 매수를 했는데 여기까지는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야. 어, 이거는 견뎌낼 수 있지만 여기 만, 어, 대략, 어, 요 금액, 어, 만 오천 원이라고 해봅시다. 뭐 여기까지 밀고 내려오게 되면 만약에 손실이 뭐 이십 퍼센트가, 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발생을 해. 근데 이거는 못 견디겠어. 그러면 여기 내려왔을 때 흐름 보고 추가적으로 천 추가 매수를 더 하시던지, 아니면 여기서 이미 꺾여서 내려올 때 비중을 오백 이렇게 줄여놓고 다음 대응 천오백만 원에 대한 확보 자금을 박으시던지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 잘 모르시잖아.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에서 자, 매수하셔라, 분할로 매수하셔라, 이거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심텍 어, 알려드리고, 자, 이걸 말아 올린다. 자, 그리고 저점 보유자는 잘 홀딩해 주셔라. 자, 이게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음, 목요일이고, 그리고 어, 오늘, 오늘 강하게 상승 장 초반부터 딱 들어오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거래량이 없던 이 상황에 보세요. 여기서 거래량, 그리고 기존에 여기 이탈하지 말아야 될 라인, 그리고 분봉으로 대응해야 될 라인 제가 한번, 어, 설정을 해드렸고, 여기를 딱 지켜주는, 자, 지켜줬는데 뭐 알게 뭐야. 거래량이 더 안 실리면은 이렇게 주가가 계속 가는 거지 뭐. 그쵸? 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으나 거래량이 동반이 되잖아요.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쭉쭉쭉쭉쭉쭉 올라가잖아요. 이게 남다른 거래량이라고. 보세요. 자, 요, 요, 여기를 돌파해주는 이 거래량. 자, 여기.
여기를 돌파해주는데 요 대략 이십만 주, 이십만 주가 돌파되는 시점이 어디예요? 이십만 주가 돌파되는 시점, 이십만 주가 돌파되는 시점, 요, 요, 요 캔들, 요 캔들부터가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 일단 저는 뭐 경험이 많기 때문에 뭐 아홉 시 반이죠. 근데 아홉 시 사십사 분에 어 오늘인가 어 느낌이 좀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 호가창도 체크를 해보면서 뭐 대응을 도와드렸고, 그리고 목표가 때리러 가고 있는 상황이다. 어, 목표가는 제가 여기서 어, 말씀을 이미, 이미 여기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고, 자, 이거, 아, 이게 좀 짜증나요. 이게 차트만 봤을 때는, 여기 이, 이 그림만 봤을 때는, 아, 씨, 이거 뭐 시간에 상한가 친 다음에 이거 뭐 갭상승 해갖고 그냥 밀어버렸나? 여기서 갭 띄워놓고 어, 털어버렸나? 자, 이런 그림, 이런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이날 상한가 언저리 딱 찍어주고 난 이후에 빠졌는데, 빠진 이 거래량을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이거 의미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포스코, 엠텍도 동일하게. 이거 엔엑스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 이거 왜 하는 건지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이해를 못 하겠고, 일단 뭐 한다고 하니 일단 뭐 대응을 하고 적응을 해야겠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이것도 거래량이 없단 말이에요. 여기 딱 찍어주고 밀어버린, 이거 뭐 테스트 기간인가요? 이거? 어? 테스트? 근데 이게 삼월 말까지 팔백 종목으로 엄청나게 늘어나요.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주주분들 뭐 차트 대응하시고, 어, 이렇게 갭상승 나왔을 때 밀어버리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으셔야 돼요. 흔들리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심텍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지금 어, 움직임은 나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지금 우상향 추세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를 지지를 받아주면서 여기를 다진 이후에 상승이 나와준 거기 때문에 이만 삼천칠백 원 저는 더 갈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자, 요거 의미 없어요, 여러분들. 요 캔들 지워버리고 무시하고 그냥 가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 그림만 놓고 봤을 때는 현재 이 우상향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가능성이 되게 크다 저는 생각이 되고요. 올라갈 산은 어, 충분하게 많기 때문에 뭐 여기서 저점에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뭐 분할로 수익 챙겨가면서 뭐 내가 천주가 있었다 그러면 조금 조금씩 덜어내세요. 어, 수익 나머지 뭐 백 주 가지고 뭐 충분하게 끌어올려도, 어, 수익은 엄청나게 발생을 할 겁니다. 여기까지 도달했을 때 가령 그 다음 구간까지 도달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어, 다시 올라갔다 내려오더라도 어차피 수익은 충분하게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제 대응대로 음, 목표가 때리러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요런 거 어, 말씀해 드리는 요런 부분에 대해서 어, 대응만 잘 해주시면 돼요. 제가 어, 매도해야 되는 이 시점은 또 기가 막히게 잡아내기 때문에, 자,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 이런 거는 제가 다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량 익절 하시던지 아니면 이 라인 이탈 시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리게 되면, 자, 미련 없이 수익 챙기고 가면 된다. 자, 이 종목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리고 제가 최근에 찝어드리고 있는 뭐 포스코 어, 디엑스 같은 경우에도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눌리면 thank you다. 자, 이러면 눌리면은 매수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현재 우상향 음, 진행 중인 상황. 자, 그리고 나는 뭐 한치 뭐 백 원도 양보할 수 없다. 그러면 어저께 눌렸는데 시가를 기준으로 추가 하락이 나와야 내가 더 욕심을 부려서 저가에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갭이 떠서 올라갔어. 그러면 못 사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러면 뭐 어차피 여기서 못 산 분들은 뭐 이 종목 포기해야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죠? 근데 이렇게 막 갑자기 급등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알아요? 여기서 추격 매수해요. 음, 뻔합니다. 어, 주식은 어차피 눈에 보이는, 어, 이런 막 등락폭 때문에 막 올라가는 이런 주식 이런 게 상승하는 것 때문에 눈이 뒤집히거든요. 음, 뒤집힐 수밖에 없어요. 뭐 일 퍼센트 더 먹으려고, 삼 퍼센트 더 먹으려고, 그쵸? 그러면 이 밑에 저, 저점에 잡아 놓으라고. 그러면은 이거 뭐 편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를 왜 안 하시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나온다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고요. 내가 이제 사만 사천 원 여기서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저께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포스코 스틸리온 이게 포스코 그룹의 움직임도 좋지만 어, 지금 포스코 그룹 수급 들어와준 부분 이거 믿고 가는 거고, 포스코 그룹 그리고 알래스카 지금 사업, 어, 완벽하게 지금 엄청난 투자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그 중심에 서 있는 게 포스코 그룹이다. 제가 그래서, 어, 계속 말씀을 드렸고 강조해서 요 부분에서 이렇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일단 조정 눌렀을 때 요렇게 근접한 라인을 제가 설정해 드렸을 때, 자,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이미 사, 사만 사, 삼, 삼만 사천오백 원 요 언저리에서 제가, 어, 타점을 신규 진입 분할로 진입하기에, 아, 저, 전, 뭐야 이거, 어, 접근하기에 어, 죄송해요. 네. 자, 접근하기에 좋아 보인다. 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 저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이죠. 음? 신뢰? 그죠? 그런 분들은 이 구간에 제가, 어, 접근, 분할로 매수해도 되겠다 하심, 어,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분할로 매수를 진행한단 말이에요. 뭐 내가 뭐 오천만 원이 있어. 그러면 뭐 이천오백이 되었든 뭐 오백이 되었든 일단 일 차가 진행이, 매수가 진행이 된다라는 소리예요. 근데 그 비중 가지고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뭐 그 다음 구간에서 뭐, 음, 그 라인이 여기기 때문에 그 다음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잡힌다. 그러면 여기서 불타기 진행이 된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눌렀을 때 삼만 사천오백 원 요 구간에서 이 차가 어, 진행이 된다라든지, 아니면 뚫고 내려갔을 때 다시 돌려서 올라오는 타이밍에 다시 타점을 잡아 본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분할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너무나도 너무나도 안전하게 음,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 그쵸? 자, 그리고 이렇게 내려간 만큼 십 퍼센트가 내려가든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내려가던 내려간 만큼 평단을 낮추어 놓은 거기 때문에 다시 올라온다라고 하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로 바뀐다. 그죠? 여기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얼마예요? 여기서부터 오늘 요 전고까지만 하더라도 사십삼 퍼센트가 수익인데 이런 걸 왜 놓치냐 이, 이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사만 사천 원에 매수 분할 매수 들어가 주세요 하고 이런 장대 양봉, 어, 그려집니다. 십팔 퍼센트 이거 왜 안 드시냐고요 여러분들. 아, 드신 분들은 <laughs> 축하드리죠. 드신 분들은 축하드리는데, 자, 보세요. 자, 오늘인가 제가 교육방 따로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에서 드린 겁니다. 어, 포스코 스틸리온 이외에는 뭐, 어, 전체 방에서도 드리긴 했으나 포스코 스틸리온은 제가, 음, 이렇게 교육방에서 따로 올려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어, 사만 사천 원, 음, 이렇게. 자, 섹터의 흐름을 잘 타야 된다. 엇박자 타면 뒤지는 거다. 어, 주식시장에서는 다 뒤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 상한가 가는지 체크하시고 이탈 시 분할로 수익 챙겨주셔라. 자, 이렇게 여기 이날이죠. 음, 이날, 음, 삼월 칠일날. 자, 이렇게 뭐, 아, 이 새끼 뭐야, 잘난 척 하는 거야? 뭐, <laughs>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여기서 잡아드렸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포스코 스틸리온. 자, 아직은 움직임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미 잡아드린 요 시점에서도 제가 이렇게 사만 사천 원 이탈이 없네? 아, 그러면 잡아야 되는 구간이 어디야? 어, 여기서 못 잡으신 분들, 자, 이러고 바라만 보셨던 분들 눌렸을 때 사만 사천 원 여기서 매수하세요.
이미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 그죠? 여기서 매수하세요. 말씀을 드렸다 이거예요. 이탈 없고 움직임 나쁘지, 나쁘지 않습니다. 포스코 움직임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어? 이날 삼월 십팔일 제가 <laughs> 월요일이라고 말씀드렸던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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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움직임이 보여졌기 때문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월 십팔일 자, 움직임 굉장히 좋습니다. 조만간 장대 양봉 나와주길 오늘 나와줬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도중에 지금 슈팅이 나온 거예요. 어. 자, 삼월 십구일 수요일 열한 시. 제가 아까 열한 시 뭐 몇 분, 구 분. 자, 그 찰나에 지금 이거 내가 영상을 찍고 있는 바람에 우리 소통방에 이런 대응을 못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손실이 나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 이럴 때 내가 여러분들에게 할애를 하잖아요. 그러면 뭐, 뭐 해줘야 돼? 구독과 좋아요. 자, 보고 계신 분들, 자, 이거 맞잖아요. 한번 눌러줘요 좀. 응, 눌러주고 소통방 들어와서 같이 대응하고 수익 내자고요. 여러분들 태산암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자, 들어오시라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포스코스틸리온 이런 상승 나올 수 있는 가능 요런 범위들 제가 다 찝어드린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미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어, 전고가 오면 어, 분할로 매도해야 되는 그런 방법들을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뭐 비중을 덜어낼 수 있는 상황이죠. 일단 이 구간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고 부분에서 뭐 어, 비중을 조금 더 덜어내시는 분도 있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탈되는지를 체크해보고 물량을 추가적으로 줄일 수, 어, 줄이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차피 크게 뭐 수익 중인데 뭐 미련은 없죠. 음, 뭐 내가 수익이 뭐 백 퍼센트가 나건 이백 퍼센트가 나건 어쨌든 손실이 나지 않는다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권인 상태에서는 내가 홀딩할 수 있는 영역, 그 이탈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그 기준, 이런 것들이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 나와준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이탈이 없다라고 하면 포스코스틸리온 어디까지 간다? 충분하게 돌파할 수 있는 가능 범위는 충분하게 많이 열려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어, 포스코그룹 어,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포스코그룹 음, 지속적으로 엄청나게 상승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고, 뭐 포스코 홀딩스도 뭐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저께도 여기서 말씀을 드렸고, 어, 삼만, 어, 삼십일만 삼천 원 여기서의 돌파가 나오지 않는 부분, 하지만 추세에, 어, 지금 이게 변형 되고 있는 상황, 이런 부분을 예의주시 하신 이후에 어, 좀 불안하면 확실한 자리 돌파되는지 확인하고 매수해라. 자, 변동성이 생겨야 여러분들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마냥 이렇게 우상향만 하면은 어차피 뭐 물량은 어, 한정되어 있고 이렇게 매도량이 바, 어, 발생이 되지 않으면 누군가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매수를 못하죠. 어, 내가 원하는 만큼의 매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어쨌든 이런 변동성이 생겨야 그만큼의 음, 수익도 발생을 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등락폭은, 이런 파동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하, 해 주시고 대응을 하고 음, 수익을 챙겨야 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이 발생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좀, 어, 부담을 조금 덜 가지시려면 저점에 매수를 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걸 키우셔야 돼요. 자, 그런 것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는 부분이고, 그리고 뭐 오늘도 제가 수익 충분하게 챙겨드리는 어, 오늘 뭐 이미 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대응 방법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올려드렸었고요. 그리고 뭐 심텍이야 뭐 오늘 장중에 말씀을 드렸던 거고, 엠오티 이것도 제가 어, 여기서 저점에 잡아드린 이후에, 자, 이거 뭐 너무나도 뻔하다. 이거 이렇게 뚫어주, 뚫어주고 난 이후에 조정받으면은 뭐 이거 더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만들어준 상황. 자, 이렇게, 자, 이거 이렇게만 안 끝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쨌든 신규 고점을 찍어준 상황에서 여기 찔러주고 지금 거래량 없이 동반된 이 하락, 이 기준에서 요 밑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일정 구간 지켜주는지 이런 것들 지금 뭐 소통방에서 어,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자, 이렇게 기둥을 또 박아줬잖아요. 여러분들 보기 좋게 보기 좋게 엠오티에 대해서 어, 박, 음, 기둥을 박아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동일한 패턴이다. 자, 돈이 사용되는 의도, 이런 게 중요하죠. 조정 이후 눌림에서 잡아야 되는 이유, 수익이 충분하게 발생이 되는 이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던 거고, 뭐 한화비전 이것도 어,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요 구간이 왜 동일한 구간이라고 했냐, 신규 상장한 이후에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 이거 뭐하러 주가를 끌어올립니까? 주가를 끌어올리게 된 이유, 여기서부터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여기 앞에 물려 계신 분들, 자, 돈 주고 물량을 받아낸 거예요. 주거니 받거니 자전거래가 들어간 이런 거래량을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동일하잖아요, 움직임이. 자, 눌러줬단 말이에요. 눌러줬는데 일정 구간, 의미 있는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이렇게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 더 상승을 만들어내는, 내가 쓴 자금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싶어하는 이런 이유들입니다. 어? 세력들이 어, 내가 더 주가를 끌어올려서 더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런 작업들. 자, 이런 것들을 왜 놓치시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엠오티도 동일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렇게 바로 설명이 되잖아요. 그죠? 자, 역사적 신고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선 뭐 분할로 수익을 챙겨가면 되겠고, 이렇게 돌파가 나와준 요 만 육백 원 밑에서 잡아놨기 때문에 뭐 비중 뭐 천주에서 여기서 뭐 반 덜어내고 반 덜어내고 해서 뭐 이백 주 있다 설령, 그러면 이백 주는 나머지 여기서 만 육백 원이 이탈될 때 어, 전량 매도하고, 자, 이 종목에 대해서는 끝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현재는 엠오티도 우상향을 그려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이후의 움직임이 중요한데 여기서 다시 도달하지 못하고 꺾여서 내려온다. 그러면 이 종목은 그냥 어, 잊으시면 되는 거예요. 다른 종목 하시면, 다른, 다른 종목 하면 되는 거고, 그죠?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주식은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어, 필요한 영상들은 뭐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런 식으로 대응하고 있는 상황에 어, 제가 올려드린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 일단 어, 매도가 중요하죠. 그리고 어, 이렇게 상승이 나왔으나 위에 물려 계셔가지고 어, 이제 아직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니다. 그렇게 보유, 보고 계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시점들, 그런 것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주저하지 마시고 음, 연락 주세요. 퇴사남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퇴사남이 필요하신 분들, 퇴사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퇴사를 앞두신 분들 제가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남겨주세요. 어, 뭐 퇴사하실 분들 퇴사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고요. 소통방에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 입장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고요. 어, 남겨주신 분들 제가 뭐, 어, 포스코, 스틸리온이라든지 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이런 것들 다 제가 찝어 드릴 겁니다. 평단 확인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고 물량 컨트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좀 안 잡아먹습니다. 어, 퇴사남이 도와드릴 거예요. 도와드리기 위해서는 누군지 알아야 되잖아요. 어? 아, 통화도 해보고 응? 뭐 업체가 뭐 내 유튜브를 보고서 뭐 다른 사람들한테 종목을 주는지, 아, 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수익만 나면 그걸 이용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잘 생각하셔가지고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음, 소통, 입장, 퇴사, 해당 종목 남겨주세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